성령이 임하면 이 기도에 그냥 머무는 것이 아니라 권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이 기도에 그치지 아니하고 그 지역을 방문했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성령이 임하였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보게 될 것입니다. 이 사무엘상 십구 장은 이 기도하는 자들이 있는 곳, 그곳에 함께 모여 있었을 때, 또한 그 모인 이들뿐만 아니라 그곳에 방문한 자들에게도 하나님의 권능으로서 그 아무런 생각도 하지 않았던 그들에게 성령이 임하게 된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은 사울을 피하여 도망하는 자였습니다. 그리고 그 라마나욧에 있었던 이 사무엘은 그 함께 기도하는 자들과 사람들을 변화시키는 그런 일들을 벌이게 됩니다. 이 사무엘은 은퇴 후에 이 선지자에서 이제 후배를 양성하는 그런 사람으로 이제 살아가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라마나욧인 것이죠. 선지자 후보생들을 교육하던 장소가 바로 그곳입니다. 다윗은 라마나욧에 도망쳐 이제 숨어들게 된 것이죠. 사울이 그곳으로 다윗을 잡으려고 일 차로 전령들, 자신의 신하들을 보내게 됩니다. 그를 잡아라 라고 보내게 되었는데, 그곳에 도착했던 이 전령들이 뜨겁게 기도를 하고 성령을 받았다라고 말씀에 나오게 됩니다. 그들의 본분을 잃은 채 은혜를 받게 된 것이죠. 그리고 이 차 전령도 보내고 그들도 마찬가지였고, 삼 차 전령도 보냈지만 그들 또한 하나님의 성령을 입고 변화가 되어버립니다. 그리고 사울도 라마나욧에 직접 가겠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길을 떠나게 됩니다. 사울 자신도 다짐하지 않겠습니까? 그 라마나욧에 보냈더니 사람이 막 변화가 되어서 막 온 거예요. 죽이라는, 잡아오라는 다윗은 잡아오지 않고 오히려 성령 받아가지고 얘네들이 막 은혜 받고, 허, 진짜 그곳에 가니 은혜가 넘칩니다. 이거 어떡합니까? 라고 돌아오게 된 꼴이 된 것입니다. 야, 나는 가서 다윗만 볼 거야. 난 다윗만 잡아오면 돼. 난 다윗만 죽이면 돼. 라는 굳은 마음을 가지고 이 사울은 출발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울은 그 전령들보다도 더 큰 은혜, 더 큰 성령을 받았다라고 이십삼 절에 보면 나오게 되죠. 사람들이 말하기를 이십사 절에 사울도 선지자 중에 있느냐 하니라 라고 할 정도로 그 가운데 속담으로 생길 정도로 이 사울도 큰 은혜를 받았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목사들은 설교를 참 많이 합니다. 그리고 뭐 이 교회 저 교회에서도 같은 설교로 또 같은 은혜를 끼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같은 설교를 하지만은 교회마다 반응은 조금씩 다릅니다. 어떤 교회는 정말 이 설교를 했는데 이렇게 반응이 없을까라고 싶은 그런 교회가 있는 반면에 어, 주여 진짜 주님께서 역사하시지 않으면 전 큰일 납니다 라는 그런 설교를 가지고 올라가서도 정말 큰 은혜고 성령이 임하는 그런 교회가 있습니다. 그 교회의 특징은 성령이 충만한 교회는 어떤 설교를 해도 정말 아멘이 정말 잘 임하고 정말 성령께서 그 가운데 임하셨을 때 정말 아멘이 정말 뜨겁게 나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영적인 흐름이 좋지 않은가 봐요. <laughs> 제가 뭐 이렇게 설교해도 아멘이 잘 안 나오는, 아멘이시죠? 네, 그렇죠. 끝을 보겠습니다. <laughs> 그런 영적인 흐름이 좋은 교회, 뜨겁고 충만한 교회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아무리 육적인 본성이 가득한 사람, 사탄의 친척 같은 사람이 이 교회에 터벅터벅터벅 진짜 칼 들고 막 어디 갔어 막 이렇게 찾아 헤매는 사람일지라도 영적인 충만한 라마나욧과 같은 교회에 들어오게 되면 그 사람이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문제를 가지고 와도 해결받고 질병이 치유되고 악한 영은 떠나가는 그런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라마나욧에 임한 그 성령이 우리 굿모닝 교회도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백이십육 페이지에 보면 이 첫 번째로 이렇게 성령이 가득한 교회가 되려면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성령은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역사합니다. 아멘. 우리 사무엘상 십구 장 이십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사울이 다윗을 잡으러 전령들을 보냈더니 그들이 선지자 무리가 예언하는 것과 사무엘이 그들의 수령으로 선 것을 볼 때에 하나님의 영이 그들도 예언을 한지라. 아멘. 성령은 정신적인 그런 작용이 아니라 혼이 아니라 영의 역사이며 능력인 것입니다. 혼을 지배하고 다스리는 것이 바로 영입니다. 전령들이 자, 다윗을 잡겠다고 마음을 먹은 것, 그것은 이제 혼에 해당이 되는 것이죠. 그 혼 위에 성령이 임하였을 때 그들의 혼이 지배를 당하는 것이죠. 그 지독한 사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의 정신과 그 마음가짐은 오직 다윗을 죽이는 것에만 몰두했지만 그에게도 성령이 임하였을 때 그 지독한 그 사울도 바뀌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어느 젊은 집사님이 부흥회 왔다가 금방 나가시는 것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오래전에 금방 나가시길래 어디 가시냐라고 물었습니다. 그렇게 묻지 않으면 담임 목사님께 혼나죠. 어디 가는지도 모르고 교육자가 그냥 보내냐고 혼날 수밖에요. 꼭 물었어요. 어디 가시냐고. 그러니까 막 자기 막 이리 미리 막 핑계를 대 가면서 이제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스갯소리로 그럽니다. 하마터면 은혜 받을 뻔했어요 라는 이야기라는 거예요. 그건 뭔 소리예요? 그러니까 하, 자기가 은혜 받으면 뭔가 헌신하고 싶고 헌금하고 싶고 정말 내가 뜨거워져 가지고 정말 신앙생활 하기가 세상에서 너무나도 괴롭고 힘들다라는 거예요. 이 갈등이 너무 많이 생긴대요. 그러면서 우스갯소리지만 아, 하마터면 은혜 받을 뻔했네요 하면서 막, 막 불이 나게 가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나는 절대로 은혜 받지 않겠다, 성령 예언 안 하리라 할 사람이 있겠습니까? 아무리 그런 마음을 먹었다 할지라도 임하시는 성령과 은혜는 아무도 막지도 거역할 수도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아무도 기도를 이길 수도 없고 아무도 성령을 막을 수도 없습니다. 오늘 굿모닝 교회가 이 라마 나욧이 되어서 누구든지 오더라도 아, 나는 은혜 받지 않을 거야. 나는 오늘 그냥 예배만 드리고 가야지. 난 그냥 누가 데리고 왔으니까 한번 잠깐 앉아 주었다가 그냥 갈 거야 라는 마음은 먹을지언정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성령이 누구도 막지 못하고 누군가에게는 임하여서 하나님의 크신 역사가 일어나는 우리 굿모닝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누군가 칼을 차고 오더라도 사이비가 오더라도 말씀에 은혜 받고 성령과 권능이 충만한 제단이 되는 것은 라마 나욧에서 그 사무엘과 그 선지자 후보생들이 기도한 결과로서 그 라마나욧이 어떤 자들이 오더라도 전령이 오더라도 사울왕이 올지라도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자리가 된 것처럼 우리 교회에 하나님의 그 사명을 가지고 기도하는 우리 새벽에 여러분들, 제단을 쌓으시는 여러분들이 있는 자리는요, 어떠한 자리를 오더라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성령을 받을 수밖에 없는 성령 충만한 자리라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교회를 위해서, 그 한 영혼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모르는 그 영혼들이 와서요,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몇 주째 새로운 영혼들이 계속 오고 있습니다. 그 영혼들 우리가 놓치면은 우리 손에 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요, 그것은 우리의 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너희들에게 그 영혼들 내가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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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날 며칠을 너희에게 보냈다. 근데 너희가 기도치 아니하고 그들을 잃어버린 것은 누구에게 물어야 되겠느냐, 누구에게 그 죄를 물어야겠느냐라고 말씀하시지 않겠습니까? 누군가 어떻게 그냥 흘러 들어왔을지언정 그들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하여서 뒤바뀌고 거듭나는 것, 그것은 우리가 얼마만큼 기도로 쌓고 성령 충만한 가운데 그들을 맞이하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 사람이 어떤 이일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이제 문제와 싸우지 말고 사람과 싸우지 말고 기도와 싸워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가 답인 것이고 그 한 영혼이 변화되는 것은 우리의 교회의 영적인 흐름에 따라 그들이 충만해진다는 것을 잊지 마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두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성령은 사람의 혼을 지배합니다. 아멘. 우리 이십일 절 이어서 읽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그것을 사울에게 알리매 사울이 다른 전령들을 보냈더니 그들도 예언을 했으므로 사울이 세 번째 보냈더니 그들도 예언을 한지라. 아멘. 어, 이 목회자들마다 이 가슴 아픈 성도들이 하나씩 있습니다. 어, 신앙생활을 잘하다가 이 목숨을 잃기도 하고 스스로 목숨을 끊기도 하는 그런 가슴 아픈 그런 사람들이 있죠. 마음이 약해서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가끔 이제 기도 요청이나 상담 요청을 해올 때가 더러 있습니다. 이렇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목사님? 이렇게 물어옵니다. 사람들은 마음을 고쳐야 한다라고, 내 정신을 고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러나 답은 기도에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리 상담을 받고 약을 먹고 정신적인 치료를 한다고 했을지라도 그 결과가 암담하고 정말 어두운 그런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심약을 뛰어넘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마음이 불안하며 마음과 정신을 고쳐야 된다라고, 혼을 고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그래서 막 상담사를 막 찾아다니기도 합니다. 그러나 영이 혼을 이기는 것입니다. 성령이 나에게 임하였을 때 내 가슴에 묵혀놨던 것, 막혀있던 것, 또한 정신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것조차도 성령이 임하였을 때 그것이 치유되는 것입니다. 성령은 사람의 혼을 지배하고 역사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육과 혼과 영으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생각과 말, 마음가짐은 혼이고 성령은 그 혼을 다스리는 것입니다. 사람이 어떻게 마음을 먹고 살더라도 성령이 임하는 것을 막을 수도 없는 것이고 치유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전령들의 생각은 다윗을 잡아야 된다는 그런 생각이었지만 성령이 작용하였을 때, 성령이 그 위에 임하였을 때 사울까지도 다 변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몸이 약하여지면요, 기력이 쇠할 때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결심을 하고 각오를 합니다. 아, 약봉투를 물고 있으면 내가 아, 어떻게 해야 될까? 기력이 쇠해졌으니 보충제를 먹고 좀 쉬어야지, 누워 있어야지 라고 하면 그게 다시 살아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계속 움직여야 돼요. 아침에 아니면 당장에 운동장을 찾아가서 쇠해졌다라고 생각하면 더 기초 체력을 막 늘리고 막 운동을 해야 되는 것이죠. 기도도 영적인 운동입니다. 다 아는 사실이지만 이것은 계속 들어야 됩니다. 영적인 원리는 바로 그것입니다. 기도를 하면서 내 영이 계속 살아나게끔, 계속 운동하게끔, 계속 기도의 자리를 놓지 말아야 되고, 내가 쇠약해졌다 그러면 아, 내일 새벽 기도를 가야지, 이것이 아니라 꾸역꾸역 기어서라도 이 새벽에 그 기도의 자리를 찾아 나서서 영의 운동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 영이 살려면 기도가 답인 것입니다. 다른 곳으로 그냥 계속 상담사다, 어떤 약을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내 영과 내 혼이 살아나려면 내 육조차도 성령이 임하였을 때 바뀌는 줄 믿습니다. 우리 세 번째 읽겠습니다. 성령은 영으로 예언하게 합니다. 이십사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사무엘 앞에서 예언을 하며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울이 변화된 것입니다. 사울이 변화되었어요. 우리가 아는 예언은 뭐 저기 너머의 일을 미리 아는 뭐 그런 예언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여기서 나오는 이 예언은요, 나바라고 이 히브리어로 읽는데 하나님의 뜻을 대신 알리는 그런 존재, 그런 말씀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말을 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여러분에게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것이 성령 받은 사람이 예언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전령들과 이 사울이 하나님의 영을 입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시작을 했다라는 거야. 나는 다윗을 잡으러 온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쏟아내는 것입니다. 야, 저 사람 사울이 보낸 전령들 아니야? 저 사울왕 아니야? 라고 두려워하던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을 쏟아내는 그 전령과 사울왕을 보고 야, 성령이 임하였구나 라고 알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속담까지 생겨났다라고 이십사 절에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혼이 충만한 자, 내 마음가짐과 내 생각과 내 가치관이 충만한 자가 아니라 성령이 충만한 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였을 때 하나님의 언어가 쏟아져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요, 어떤 사람이 그 기도의 자리에 오게 되었을 때, 성령 충만한 자리에 오게 되었을 때 그 입술로 예언을 하게 되는 것이고, 변화되지 않을 것 같은 사람마저도 하나님께서는 변화시켜 주실 것을 믿으시고, 오늘 이 시간 기도할 때 성령 충만하며 내 육적인 본성까지도 혼을 이기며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하나님의 귀하고 신실한 복된 자들 될 수 있도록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